동생들이 많이 왔기 때문에 응원은 꿀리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초구 쳤습니다. 1루수, 아! 1루수와 놓쳐서. 자, 다음 주자 초구 스트라이크.
공 좋다.
공 좋습니다. 2구도 스트라이크. 바깥쪽 스트라이크 좋습니다.
긴장해 가라, 긴장해 가라. 긴장해 가라.
자, 견제 모션에 1루 주자 황급히 기루.
절 한번 시키고.
자, 1루 견제 세이프. 3구 파울. 3구는 파울이었습니다. 4구 견제 주루 걸렸습니다. 2루에서 아웃. 4구, 아, 살짝 빠졌나 봅니다. 볼.
근데 저 자꾸 불 꺼야 돼.
5구 가운데 되는 볼. 투 스트라이크 투볼. 6구 헛스윙 아웃. 투아웃. 3구 쳤습니다. 파울. 볼. 4구 쳤습니다. 2루수 정면. 2루수 잡아서 1루에 아웃. 3아웃.
아, 후기.